나간대.
응?
나간대.
에? 아, 에바야 진짜.
뭐야. 그래서 내가 지금 진짜 온 진심을 다해서 잡다가
근데 그거를 희영이 잡는 것도.
진짜 안 나왔으면 좋겠어.
근데 뭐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화낼 짓을 한 건 아닌 것 같거든? 좀 당황스러워. 근데 내가 상처가 너무 되네 이게. 근데 나는 막 사람들 사이에 어색해지는 게 싫거든. 그게 걱정이긴 해. 아니 나는 마음이 식거나 변한 건 괜찮아. 괜찮은데.
아니 나는 그렇게 나도 나 그런 거는 그건 둘이 어쨌든 얘기할 거니까.
그건 괜찮아. 근데 이제 대화법이 왜 내가 매달리는 느낌처럼, 그러니까 뭔가 왜 상처가 되게 하지?
그러니까 나는
그래서 내가 오히려 얘기하자라고. 글쎄.
일단 우리 지금 저기 밥 먹어 밥 있는 데로 가자.
가자. 아니 나
좋은 향이 날라오네.
아니 그래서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여기서 그냥 그렇게 어색해지면 나 혼자 자고 있고 너무 인간적으로 소외감이 너무 심한 거야.
아니 그니까 <laughs> 아니
나 왕따 당하는 기분이었어 아까 사실 인간적으로 들어왔을 때.
언제? 아니 나는 그래서 나는 둘이 얘기할 때 일부러 나간 건데.
아니, 너무 정색하니까 약간 진짜 이거 진짜 여고생들 왕따 당하는 기분 들어 나 지금.
아,
그래서 너무 기분이 안 좋다. 어쩔 수 없지.
민우 자리였어. 여기였어? 나 몰랐어. 나? 어. 나 아무 때나 상관없는데? 그래, 어.
희영 일로 와요.
어?
일로 와. 일로 오라고.
아니 너 아니 그냥 어? 내가 여기 앉을게.
희영 일로 와.
그래.
뭐야?
여기 앉아.
<laughs> 내 옆자리 아무도 앉기 싫어하잖아.
얼마나 줘요?
혼자 있고 싶어. 미안해.
지금 얘기 안 하고? 아까 얘기를 하다가 말하는데 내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는 시간이 없어서 말 못했잖아. 그래서 만약에 오해가 있다면 그냥 풀고 싶거든? 근데 그러면은 그냥 뭔지 모르고 지금 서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얘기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너무 힘들고 시간이 필요하면은 기다릴 수 있고. 그래? 괜찮겠어?
그랬었고 오늘도 내가 먼저 불려나가니까 오해가 쌓일까 봐 진아가 다른 사람이랑 매칭이 돼서 나간다 라는 것처럼 될까 봐, 그리고 언니가 나를 안 선택했구나 싶어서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언니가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안 매칭이 된 거 아니야? 왜냐면 난 언니를 선택했거든을 말하고 싶었어.
나는 뭐 내가 뭘 그렇게 언니한테 섭섭하게 했는지 난 모르지. 나는 좀 뭐 이렇게 피하는 게 너무 무섭거든.
응.
내가 어렸을 때 방송 일을 하면서 왕따를 좀 심하게 당한 적이 있어, 짧게. 난 언니가 여자로 너무 좋은데 언니가 이제 카트 탈 때부터 이렇게 피하니까 거기서 내가 <laughs> 자꾸 언니한테 붙으면 더 부담스러울까 봐 빠져있으니까 내 주변에 자꾸 아무도 없더라고. 그래서 내가 좀
아,
아무도 그렇게 의도하고 만든 게 아니라 내가 그냥 트라우마 때문에
음,
힘들더라고.
그럼.
그러다가 언니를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이유로 미워하게 될까 봐 무서웠어. 언니 탓도 아니고 그냥 난 언니랑 이어지지 않아도
음,
잘 지내고 싶거든 그냥.
알아, 알아.
나 아무 상관이 없어. 언니가 나 안 좋아해도 되게 괜찮아. 그것 때문에 그런 거
알겠어, 알겠어. 진정해봐. 내 얘기 들을 준비 되면 알려줘.
괜찮아. 다 괜찮아.
어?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처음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고 막 알게 되고 했을 때 너한테 첫 데이트를 신청한 거는 너한테 끌렸기 때문이야. 근데 나는 내가 그렇게 누군가한테 끌린다거나 궁금하거나 이런 일이 되게 드물어. 그 들어오기 전에도 되게 걱정했던 부분이고. 근데 있어서 되게 기뻤고. 근데 또 너가 나중에 너가 쪽지 썼다고 말을 또 해줘서 그렇구나 알게 되고 기뻤지.
응,
그래서 그런데 지금 나도 이제 너를 직접 <laughs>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가까이서 이렇게 많은 얘기하고 보니까 본인 얘기를 되게 정리해서 잘하는 사람이고 되게 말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, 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처음에 생각을 했고, 근데 또 그거 안에서 가치관 같은 게 나랑 되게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해서 더 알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더 들었던 거고, 그리고 이제 데이트 갔을 때 이제 둘이 그럼 알아보는 건데 좀 빠르다는 느낌을 받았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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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그럴 수 있지.
근데 그건 내가 말을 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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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 당시에도. 나는 천천히 알아가는 편이고 난 진짜 오랫동안이든 언제든지 기다릴 수 있어.
응, 응, 응,
성급하지가 않아, 나는.
응, 응, 응.
근데 그게 오히려 막 오해를 부를 수도 있겠지만 난 나름대로 행동으로 계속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했거든.
음, 음, 음,
확신을 주는 말은 못하더라도. 근데 너가 처음부터 뭔가 엄청 그런 진정성에 대해서 얘기를 막 나한테 해주고 그래서 상대방이 또 그걸 벗어나면 그 사람은 너무 매력이 없다면서 이런 게 내가 좀 부담을 받았던 거고.
음, 음. 아, 그치.
근데 너가 나랑 또 둘이 있을 때는 막 갑자기 좋다는 식의 표현을 막 해.
응,
그럼 나도 그렇구나. 난 그냥 다 믿은 거야, 널.
응.
근데 너는 계속 행동이 달랐던 거야. 내 기준에는.
어떤 행동이? 뭐, 쪽지 이런 거?
그것도 포함이지. 그게 뭐 쪽지가 뭐겠냐마는 내 입장에선 혼란이잖아. 근데 비꼬듯이 이렇게 하더니 난 언니 뽑았어, 바보야. 이러고서 나갔잖아. 그럼 내 입장에서 내가 뭐라고 해. 나는 널 뽑은 사람인데 그럼 나는 얘가 거짓말을 하는 건가? 나 뽑았다고? 거기까지 갔었어. 왜냐면 지금 너는 나한테 신뢰를 준 사람이 아니야. 정말 솔직하게. 어쩔 수 없어. 조금이라도 오해가 있고 하다면은 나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었는데 오늘 아까 너가 나한테 너의 말을 <laughs> 솔직하게 얘기를 해줄 때 그냥 지금까지 내가 느낀 걸 너가 다시 정리해주는 느낌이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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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나는 언니 동생으로 지내는 게
응.
좋을 것 같아.
이게 맞나 싶네. 다시 말씀드려볼게.
무엇을?
나 여기 있고 싶지가 않아. 미안해.
나가고 싶다고?
응, 맞는 것 같다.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폭력적이었어.
어떡해?
나에게 상황이.
아,
그래서 난 언니랑 진짜 괜찮아. 나한테 마음이 없어도 괜찮고 당연하지. 그러려고 온 건데.
아니야.
아니야. 그러려고 온 거야.
아니라고.
근데
그러니까 내가 오늘 얘기한 게 뭐야.
아니, 언니 동생 괜찮아. 좋아. 근데 내가 인간적인 출연자로서 못 있겠어.
근데 내가 지금 뭔가 아무 행동을 못 하겠어.
아니, 근데 그게 희영님 잘못도 아니고 희영님 책임도 아니잖아.
알고 있지, 저는.
근데 뭐?
진짜 상황 다 서로 이해되게끔 대화 잘 했거든.
어.
일단 자고 일어나서 생각해보라고. 내가 바라는 건 너가 있으면서 이건데 막을 수 없겠지만 일단 자고 일어나서 생각 다시 해보라고. 우리 얘기한 것도 정리가 되지 않겠냐. 근데 오늘 내가 자기를 배척한다 느껴서 그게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본인이 감당하기엔 상황이 너무 폭력적이었대.
예?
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과도 얘기할 수 없었고 완전 고립된 그거에 엄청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나 봐. 근데 그게 너무 안타깝고 이게 아니잖아.
아니지.
고마워. 내가 상대한테 준 것도 고마워.
아니야, 아니야.
말할 데가 없었어.
그치, 그치.